안녕하세요. 점심 드셨어요? <laughs> 커피 좀 내려보려고요. 자, 저는 지금 삼 번 버튼을 선택한 게 다른 이유는 없고요. 원두 양이 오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팅을 잡아 볼 건데, 지금 기존 세팅은 오십 그램, 사백오 씨씨, 백칠십 초. 어, 되게 빨리 내려왔네요. 네. 오십 그램이면 우리가 보통 이십 그램을 일 인분으로 잡기도 하고 뭐 십오 그램, 십팔 그램을 잡기도 하는데 오십 그램 정도면 이, 삼, 두세 명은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백칠십 초, 네, 육, 삼, 십팔, 삼 분도 안 되는 시간이라서 저는 조금 더 늘릴게요. 이 원두는 멕시코 게이샤였고요. 어, 십오 씨씨 구십이 도 사 초 간격으로 두 번. 그럼 삼십 씨씨밖에 안 되니까 이 오십 그램을 전체를 적실 수가 없으니까 저는 카운트만 네 번은 늘릴게요. 자, 빨간색에선 작동이 안 돼요. 세이브를 눌러야 여기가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작동이 돼요. 그러면 십오 곱하기 사는 육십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적-, 적셔질 것 같고요. 이 뜸들일 때는 사실 시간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쭉쭉쭉 내려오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물줄기는 어떻게 할까 봤을 때 십오 씨씨 구십이 도 삼십 초 간격. 어, 되게 간격이 길어요. 너무, 너무 떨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거를 십 초로 바꿀게요. 십 초. 네. 그리고 그 대신 한 번이 아니고 다섯 번을 하게 되면, 아, 네 번을 하게 되면 여기서 육십이 나오겠죠? 그리고 다음에는 세이브를 안 넣었더니 이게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세이브 누르고 다음번에는 물을 좀 줄일게요. 십 씨씨, 구십이 도, 십 초, 어, 세이브, 십 초 간격으로 세이브, 이것도 네 번을 할게요. 자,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잡냐면, 음, 이제 구간별로 맛이 좀 달라요. 신맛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 고소한 맛이나 단맛은 뒤로 좀 나와요. 그래서 뒤에를 더, 좀 더 많이 내리는 걸로 할 거예요. 자, 그래봤자 이제 이백 씨씨밖에 안 되고요. 얘가 오십 그램의 원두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에 오, 육십, 한 칠십 씨씨는 맺혀요. 그러면 너무 추출이 조금밖에 안 되니까 저는 뭔가를 늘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이 양을 십오로 늘릴게요. 십오. 네.
자, 십오로 늘렸어요. 그래도 좀 부족하다. 그쵸? 어떻게 될까? 십오 씨씨. 여기 횟수를 더 늘릴게요. 좀 고소한, 겨울이라 산미가 너무 있는 것보다는 좀 덜한 게 나을 것 같아서 이거 열네 번을 늘릴게요. 그랬더니 자, 오십 그램을 이백사십 씨씨 내리고 백오십, 백육십팔 초가 걸린대요. 조금, 네, 시간이 좀 더 됐어. 시간은 얼추 됐다고 보는데 육삼, 십팔. 삼 분이 안 걸리네요. 좀 빠르다. 좀 빠르다. 네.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이 알피엠은 요거는 이제 이 돌아가는 속도거든요. 저는 저번에 이백오십으로 했는데 이번에 삼백으로 할 거예요. 자, 안 되겠어요. 요거를 <laughs> 이거 횟수를 좀 늘려야지 안 되겠어요. 여섯 번으로. 자, 짜집기를 했습니다. 이백칠십 씨씨. 그러면은 그냥 요게 이백이 받칠 거예요. 그리고 시간은 백팔십팔 초니까 삼 분이 좀 넘을 듯한 그런 시간이네요. 자, 얘 물온도만, 뜸들이는 물온도만 구십삼 도로 바꿀게요. 네. 온도를 다 다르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고소하게 내리는 거는, 어, 그래, 나 구십삼 도로 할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물 온도가 올라가면 산미보단 더 고소한 맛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타팅을 누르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자, 돌아갑니다. 여기서 약간 모터가 돌아가니까 약간 소음도 있고요. 네, 바람도 살짝 나와요. 어떻게 나오나. 지금 히팅이 되고 있어서 나오지 않고 있어요. 드디어 나오네요. 자, 뜸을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제 완성품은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감사합니다.